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예수님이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부활주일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여러분의 부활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이 기도 제목을 적어낼 때 뭐 집을 넓히는 것, 직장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생명을 얻는 것, 부활을 경험하는 것, 그거는 별로 중요해 보지를 않습니다. 당장 내 삶의 우선순위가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구원받는 것, 성령 충만한 것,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시는 것, 조금은 우선순위가 밀릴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진짜 중요한 게 뭔가는 그게 없어 보면 느낄 수 있어요. 저는 그 죽음을 경험했던 적이 두 번 있습니다. 제 몸이 불편해서 그 경험을 했을 때 참 많은 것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경험해 보면 어떤 게 중요한지가 분명해져요. 아, 내가 잘못될 수도 있구나 라고 생각하면 그렇게 내가 모았던 것들, 내가 추구했던 게 별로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이 들질 않아요. 뭐 신문 스크랩도 해놨고, 또 취미로 동전도 모아놨고, 뭐 자전거도 있고 뭐도 있고, 근데 내가 아프니까 <laughs> 그 모든 게 다 짐이 돼버리는 거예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살아야 되겠다. 내가 건강해져야 되겠다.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이라고 하는 게 정말 그렇게 나에게 간절할까? 병원을 가보면 사람들이 그걸 느껴요. 정말 멋진 분이셨는데 병원에 입원하셔서 한 달, 두 달 지나면 그분이 불편해지기 시작하고 몸에 변형이 오고, 그러면 제 마음에 드는 마음이 뭐냐면, 야, 이 질병이 사람을 이렇게 고통스럽게 만드는구나. 사람을 이렇게 불행하게 하는 이 질병의 원인인 이 죄라고 하는 놈, 이 사망과 이 음부의 권세가 너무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셨던 인간은 이런 모습은 아니에요. 보시기 좋았더라.
보시기에 너무 좋은 거예요. 하나님이 보시기 좋았더라고 하는 이 단어는 보통 좋으신 게 아니에요. 정말 너무너무 아름답잖아요. 우리 청년들 바라볼 때 어른들이 그러시잖아요. 아, 정말 이쁘다. 그 청년들은 화장도 안 했어요. 꾸미지도 않았어요. 하얀 면티 하나 입었는데 너무 이쁘다는 거예요. 건강하니까 이쁘고 젊으니까 이쁘고. 근데 시간이 지나면 우리 육체는 자꾸 늙어지고요, 쇠약해지고요, 병들어지고 어느 때가 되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경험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이 실제적이고 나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 죽음의 고통, 사망을 무너뜨리시고 이 죽음을 정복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인간 안에 있는 이 죽음, 이 죄의 문제 때문에 어떻게 할 수 없는 이 고통, 이것을 해결해 주신 거예요. 장례식을 진행하다 보면 너무 사랑했던 성도가 떠나면 정말 눈물이 납니다. 그리고 그 유가족들에게 뭐라고 위로할 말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갖는 위로는 다시 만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정말 다시 만날 수 있는 거예요. 눈물을 흘리고 너무 괴로워하지만 다시 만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눈물을 닦게 되고 위로를 경험하고 소망을 갖는 것. 예수님의 십자가는, 그리고 예수님의 죽으심은 나에게는 생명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내가 소유할 수 있게 되는 것. 그러니까 얼마나 기쁘고 중요한 사건인지. 저는 우리 성도들이 이 기쁨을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기쁨은 다른 어떤 것으로 줄 수 있는 기쁨이 아니에요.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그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영원한 그 나라를 준비해 놓으셨고 이 땅 가운데 살지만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기쁨을 누리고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 나를 괴롭히던 누군가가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누군가가 나를 너무 괴롭히는 거예요.
그곳만 지나가려고 하면 나를 때리고 괴롭히고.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 오셔서 그 사망을, 그 죽음을, 그 고통을 다 때려서 꼼짝 못하게 만들어 놓으셨다는 것. 이 땅을 살아가지만 그 사망이 나에게 위협을 하고 괴롭혀도 우리는 그 사망의 게임에 빠지지 않게 되는 것. 우리에게는 생명이 주어진다는 것. 그래서 기쁨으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부활은 예수님의 부활이 아니라 진짜 내 부활이 되는 거고요. 이 기쁨이 내 안에 충만하게 거할 수 있는 것. 오늘 예수님의 부활은 어떤 부활이었는가? 첫 번째, 예수님의 부활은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 죽음 앞에 아무도 꼼짝을 못해요. 여러분, 죽으면 끝이라고 생각해요. 사실 죽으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 비행기 승객칸에 타지를 못해요. 이제는 그 사람이 끝났다는 거예요. 이 땅에 죄를 아무리 지었어도 죽으면 그것으로 딱 끝나버려요. 더 이상 조사하지도 않고요. 왜? 죽으면 끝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죽음을 정복하신 것. 그 죽음이 끝이 아니라 죽으시고 음부의 권세에 내려가셔서 그 음부를 정복하시고 이제 사망이 우리를 더 이상 괴롭히지 못하도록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것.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정말 우리는 알지 못하는 두려움 가운데 살아갈 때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어, 질병 걸린 거 아닌가? 두려움. 물질에 대한 두려움, 여러 가지 두려움, 그리고 힘듦. 근데 예수님이 주시는 은혜가 뭡니까? 내 안에 그분이 계심으로 나에게 힘을 주시고 위로를 주시고 소망을 주셔서 그 두려움을 이길 수 있고 승리하며 나갈 수 있게 되는 것. 예수님이 부활하실 거라고 하는 것을 제자들에게도 이야기했고 선포하셨습니다. 그런데 유대 당국들은 이 부활의 소식을 막아보려고 열심히 막았고, 그리고 그 무덤 앞에 봉인을 했고 군사들이 지키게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을 어느 누구도 막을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 빈 무덤을 보여주시면서 나는 이 죽음이 나를 막을 수가 없는 사람이다.
사망이 나를 어떻게 할 수 없는 사람이다. 이 땅에 어떤 악한 것들이 나를 괴롭혀도 나는 그것에 지배당하지 않는 하나님이다. 내가 이것을 걸어갖고 승리했던 것처럼 나를 믿고 나를 의지하는 너희 모두도 이렇게 승리할 수 있다. 이것을 보여주신 겁니다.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승리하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승리하실 수 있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빈 무덤은 어느 누구에도 동의를 받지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그 사망을 깨뜨리시고 아무도 그 사망을 가운데 예수님을 머물 수 없도록 예수님의 승리는 나의 승리가 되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에게 오셔서 부활을 전해주셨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막달라 마리아가 등장을 합니다. 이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돌아가셨을 때 안식일이 가까웠기 때문에 예수님을 빨리 장사하느냐고 제대로 장사 처리도 잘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향유를 가지고 예수님에게 찾아갔던 겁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을 찾았던 것, 예수님이 부활하실 거라고 하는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무덤이 비었다라고 하는 것을 제자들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제자들도 예수님을 찾거나 예수님을 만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로마 병사들이, 대제사장들, 그리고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두려워서 어디론가 다 피해버렸습니다. 저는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에요. 사실 우리는 믿는다고 이야기하지만 우리 안에 믿음을 가질 수 있는 능력이 아무것도 없어요. 저의 인생을 볼 때도 제가 믿고 싶어서 여기까지 온 게 아니라 주님이 저의 인생을 끌어주셔서 여기까지 끌어주셨다는 것. 내 믿음을 자랑할 수 있는 것도 없고요. 내가 대단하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도 없고, 그럼에 얼마나 감사합니까? 마리아에게 찾아오셔서 내가 부활한 예수다, 내가 너희가 찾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것. 오늘 그들은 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뉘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천사들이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런데 이는 그를 믿지 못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다가오셔서 이 마리아에게 오셔서 내가 부활한 예수라고 하는 것을 그들에게 알려주시고 깨닫게 해주신다는 것, 이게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입니다. 내가 주님을 찾는 것 같지만 내가 찾는 게 아니라 주님이 나에게 다가오시고 믿음을 주시고 구원으로 이끌어 가신다는 것. 여러분, 믿음은 그분이 나에게 믿음을 주셔야 그것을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부활을 경험한다는 것. 제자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삼 년 동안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을 데리고 다녔고요. 말씀으로 그들을 양육해 주셨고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셨던 그 많은 기적 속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알려주려고 했던 것은 나는 하나님이 보내주신 메시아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명령을 실천하고 있는 중이고, 그리고 죽었다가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할 거야. 죽기 전에도 분명히 말씀해 주셨고 십자가 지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마지막 최후의 만찬 가운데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제자들은 그 말씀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제자들을 비난할 게 아니라 우리의 믿음 속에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다는 게 얼마나 이해하기 어려운 거고 믿기 어려운 건지 모릅니다. 정말 부활이 있다는 것, 마지막 우리의 생명이 있다는 것이 믿어지면 우리의 모든 것이 그분 앞에 드려진다는 게 믿어지지 않습니까? 내가 예배할 때 나의 예배를 받아주시는 분은 그분이신 거고, 나의 모든 삶의 모든 것을 받아주시고 응답해 주시는 분은 그분이시라는 것. 그런데 제자들은 그것을 깨닫지 못해요. 왜 깨닫지 못할까? 사람으로는 알 수가 없는 세계예요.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알려주셔야만 그 세계가 믿어져요. 여러분, 그 세계가 믿어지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이 땅에 있는 것, 그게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기뻐하고 소망하는 것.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나도 부활하고 그 영원한 부활의 소망을 간직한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여기에 보면 십칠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예수님은 이제 자신을 붙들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붙들지 말라고 하셨을까? 이제 예전에 예수님이 아니라는 겁니다. 새로운 존재로 바뀌셨고 이제 하나님 나라로 올라가실 거고 이제 다른 차원의 믿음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겁니다. 나는 거룩한 존재고 너희는 나를 만지는 존재가 아니라 믿는 존재고 너희가 나를 소망하고 바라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제 새로운 예수님을 바라보는 존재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 거고요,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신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부활이 믿어지면 우리의 신앙생활이 전혀 달라집니다. 정말 귀한 게 뭘까? 사람들이 이 땅에서만 우리의 생각이 머물면 정말 신앙생활 가운데서도 고민이 많아져요. 힘듦이 있고요. 그런데 우리의 생각의 폭을 넓게 해줘요. 하나님이 판단하시고 하나님이 계산하시고 하나님이 이끌어 주신다는 것. 우리 성도님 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마지막 때에 그분이 여러분을 만나 주실 것 믿으십니까? 그게 믿어지면 정말 기뻐요. 오늘 어떤 일이 우리에게 벌어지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분이 마지막에 나를 맞아주실 거고 나를 귀하게 대접해 주실 걸 믿는 것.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얼마나 귀한 재물입니까? 하나님이 보실 때 얼마나 귀합니까? 그게 믿어지는 것.
오늘 부활, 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증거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빈 무덤 가운데 살아나셨습니다. 이것을 왜 증거해야 됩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약속이 다 사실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약속하셨던 것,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살겠다고 말씀하신 것, 그리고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자유하게 할 거다, 내가 너희를 쉬게 할 거다 말씀하신 그 말씀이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그게 다 진짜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믿음이 중요할까? 믿음은 우리 안에 머물지만 우리 안에 머물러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정말 살아있다는 것. 이 믿음이 생명이 돼서 내 안에 살아있으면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그것을 뚫고 나가더라고요. 저는 제 힘으로 뭔가를 해보려고 했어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주님이 나를 이끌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자꾸 죽어지는 거고요. 주님, 제가 비어지게 도와주시고, 제가 죽어지게 도와주시고, 제 안에 예수님이 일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 여러분 안에 가득 찬 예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드러나기 시작을 해요. 부활하셨다는 것, 그것보다 더 중요한 소식이 어디 있습니까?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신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어디 있습니까? 저는 여러분에게 부자 되는 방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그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그분을 위해서 살아보세요. 그러면 그분이 여러분의 인생을 복되게 해주세요. 참 신기해요. 내가 주님, 주님, 주님 외치면 정말 망할 것 같고 실패할 것 같고 넘어질 것 같은데 이 그리스도인의 비밀은 알 수 없는 비밀이 있어요. 그러니까 야, 저 집은 어떻게 사는 거야? 하늘에서 까마귀가 뭘 떨어뜨려서 사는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집들도 있어요. 정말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 그게 믿음이고요. 그렇게 살아가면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놀라운 것을 공급해 주세요. 부활의 증인이 된다는 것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약속을 다 믿는 사람들이에요.
주님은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이 약속 다 지킬게. 내가 이렇게 이렇게 행할게. 그렇게 말씀하시고 부활을 통해서 도장 꽉 찍어주신 거예요. 이거 진짜야. 왜 다 말씀하신 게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그게 진짜가 아니잖아요. 부활은 이것을 증명하는 거예요. 저는 이 땅에서도 잘 살고 싶지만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더 잘 살고 싶어요. 근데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잘 살고 싶다고 해서 이 땅에서 대충 살지 않아요. 왜? 주님이 보고 계신데 주님이 원하시는 게 뭘까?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고백해야 되는 건 뭐냐면 이 부활이 나의 부활이 되는 거. 그러면 이 부활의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해주셔서 여러분을 바꿔주세요. 주님은 위대한 자를 쓰시는 게 아니라 그분을 붙잡는 사람을 쓰세요. 부두수성공 무디가 뭐가 대단해서 하나님 쓰셨을까? 어떨 때는 유명한 목사님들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저분은 왜 하나님 쓰시는 걸까? 별로 이렇게 대단한 게 없어 보여요. 똑같아 보여요. 근데 왜 하나님이 쓰실까? 나중에 느꼈는데 그분은 주님인 거예요. 기승전결 주님이에요. 그분은 운동화를 사거나 구두를 사면 꼭 주일날 먼저 개시를 하신대요. 왜? 주님. 그리고 빳빳한 돈이 있으면 아, 이건 주님 돈. 그러니까 모든 게 다 주님이에요. 그러면 주님이 기뻐하지 않으실까? 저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서 주님이 가득 채워지고 그 주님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충만히 흘러나가는 부활의 증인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한번 우리 보자고요. 내가 주님으로 살았을 때 주님이 내 인생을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가? 저는 그것 위해서 기도해요. 정말 주님, 내가 머리 굴리지 않을게요. 주님의 말씀을 내가 정말 증명 한번 해볼게요. 주님대로 살아갔을 때 주님이 어떻게 일하시는가를 저를 통해서 보여주세요. 주님, 우리 성도들 정말 얼마나 귀합니까? 애쓰고 힘쓰고 최선을 다해서 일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이십 분 새벽 예배 일찍 해, 이렇게 드리기 시작했잖아요. 이렇게 드렸잖아요. 특새 때. 어느 분은 잠을 못 주무셨다는 분도 있고요. 또 어떤 분은 몇 시간밖에 못 주무셨다는 분들 보면서 그 이야기를 들을 때, 아, 참 너무 감사하다. 새벽 예배 나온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주님이 저렇게 그 간절하게 예배 드리려고 하는 그 마음을 받으시고 그게 그분 앞에 드려지는 가장 큰 예물이에요. 진짜 예물은 내 마음인 거예요. 여러분이 그렇게 귀하게 주님 앞에 나가시면 주님은 여러분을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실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시는 것 믿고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